제빵사로 일하며 아내와 세 명의 아이들을 부양 중인 에릭. 그런 그에게 말 못할 고민이 하나 있었는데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신의 가족들과 도무지 친해지기가 어렵다는 것이었죠. 가족들에게 유령 취급 당하는 것이 자신의 무뚝뚝한 성격 탓이라 여긴 에릭은 재밌는 사람이 되고 싶어 강의도 들어보고, 이 라면서도 틈틈이 농담을 가르쳐 주는 라디오도 챙겨 듣습니다. 그러다 다가온 첫째 딸의 생일파티날, 오늘은 기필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겠노라. 다짐하는 에릭 <목소리> 이 정도면 순조로운 출발, 이제 다 같이 축하 노래를 부르는데요. <목소리>

조저버린 분위기 그래도 역시 엄마밖에 없네요 무튼 그렇게 별다른 활약을 하지 못하고 생일파티는 아쉽게 끝이 나버립니다 하지만 얼마 뒤 에릭에겐 또한 번의 기회가 찾아오는데 바로 아들이 제빵소 일을 돕게 된 것이죠 아들과 친해질 기회가 생겨서 한껏 신이 난 에릭 하지만 에릭이 아들과 친해질 기회가 생겨서 Okay. Send my 아들은 빨리 이곳을 벗어나 파티에 가고 싶다는 생각뿐. The... Yeah. Yeah. 에릭은 결국 인내심이 폭발해 버립니다. Okay. 가란다고 진짜 가는 아들로.

<laughs> 별 기대 없이 그냥 뱉어본 농담에 박장대소를 터트리는 사람들 덕분에 에릭은 한결 나아진 기분으로 퇴근을 하죠. So 집에 도착한 에릭은 우연히 아이들의 속마음을 듣게 되는데, 자마 <laughs> 인기척을 낼수 없어 다시 가게로 돌아갑니다. 자신이 일평생 비져온 빵 반죽을 한참 동안 바라보다가 화장실로 가서 반죽으로 얼굴을 덮어보는 에릭. 그러다 저녁 식사 시간이 되어 에릭은 집으로 돌아가죠. 그런데 식사를 하던 중 뒤늦게 들어오는 에릭을 보며 두 딸이 흠칫 놀랍니다. 음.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에 에릭이 원하는 대로 일단 감자를 건네줍니다. 얼굴에 뒤집어쓴 반죽 뒤로 선명하게 전해지는 에릭의 흐느낌. 아내는 그제서야 반죽을 걷어낸 뒤 그간 쌓여왔던 에릭의 서러움과 마주하게 되고. 이 광경을 지켜보며 잠옷 숙연해진 아이들의 모습과 함께 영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 자신의 헌신과 노력을 가족들도 알고 있을 것이라 믿었을 에릭. 하지만 아빠가 창피하다 말하는 아이들의 속마음을 엿듣게 두고 에릭의 세상은 처참하게 무너지죠. 그리고는 마치 돈 벌어오는 것 말고는 이 가정에서 자신의 자리는 없다고 하소연하듯 자신이 빚은 빵 반죽을 얼굴에 뒤집어쓴 채 식사 자리에 나타난 에릭의 모습을 보면 밤낮 없이 일만 하느라 점점 가정에서 자신의 설자리를 잃어가는 우리들의 기억 속 전통적인 아버지들의 그것과 크게 다르지 않은 듯합니다. 재밌고 유쾌한. 가장이 되고 싶어서 유머 강의를 보거나 시시껄렁한 라디오 방송을 챙겨 들었던 에릭처럼 무뚝뚝하고 퉁명스러운 모습 뒤로 저마다의 작고 소중한 노력들이 수없이 많이 있었을 거란 생각이 드네요. 이상 부모님의 노력과 헌신이 당연한 게 아니며 그들 또한 우리 혜정이 필요한 존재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담백한 회한 유발 단편 영화 어 월시맨 리뷰 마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오프 더 레코드였습니다.